반갑습니다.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아, 경매 절차의 이해. 자, 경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좀 알아보는 수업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경매를 알기 위해서는 그 절차, 이 절차 수업은 제가 참 좋아하지 않는 수업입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수업이기도 합니다. 이 왜 절차를 싫어하느냐? 절차를 내가 정한 것도 아니고 일방적으로 정해져 있는 것을 이렇게 하니까 익혀라, 이렇게만 따라라. 그리고 이것이 어떤 법적인 용어가 너무 많고 법, 사람들이 이 법을 어렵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절차만 나오면 또 아이고 또 그런 수업을 하는, 하느냐 그러려니 하고, 예, 뭐 그렇게 반갑게 반갑게 받아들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야를 가든지 간에 항상 초반에 나오는 것들이 이런 절차, 뭐 용어, 뭐 이런 처음에 시작할 때 그 진입을 어렵게 만드는 것들입니다. 제가 볼 때. 그렇지만 저 또한 어쩔 수 없이 이것을 여러분들한테 수업해야만 된다는 것이 좀 안타깝습니다. 대신에 아주 쉽게, 예, 제가 지난 수업에 말씀드렸던 경매, 공매의 올바른 이해이죠. 자, 어떤 관점에서 이 경매 물건을 이해하고 바라볼 것인가, 그 관점만 잘 잡아도 훨씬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더욱이 응용할 수 있다는 것. 자, 그렇게 그래, 그나마 제가 그렇게 수업할게요. 자, 그러기 위해서 한 번만 더 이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법은 경매의 절차, 어떠한 절차대로 진행하고 매각한다는 것, 왜 그렇게 해야만 한다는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떤 관점에서 바라볼 것인가. 그것을 만든 것은 법이죠. 국가의 개입. 자, 여기서 국가란 법원이겠죠. 법. 자, 이 법을 고려할 때 많은 것들을 반영합니다. <clears throat> 경제적인 거, 민사적인 거, 또는 형사적인 거, 여러 가지 국가 운영에 필요한 균형 감각을 갖춘 시각에서 보고 사회적 약자도 배려하면서 그것을 만들어서, 자, 절차를 만들어서 이렇게 하겠노라라고 국민들한테 알려주고, 이 사람은 그것을 따라서 <coughs> 뭐 여러 가지 경제활동 또는 뭐 소송 그리고 경매 이런 걸 하게 되겠죠. <coughs> 다만 다만 무엇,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되느냐. 이 사건, 경매 사건의 경매 절차에 있어서의 주인공은 이 법이나 국가가 아니라는 거예요. 얘들이 주인공이 아닙니다. <coughs> 우리 사람의 입장에서 여기서 사람은 채권자, 채무자, 또 누가 있습니까? 낙찰자, 낙찰, 향후 낙찰받게 될 사람, 또 점유자, 뭐 여기는 임차인도 포함되겠죠. 자, 이 사람들, 사람들, 사람이 있어서 법이 만들어지고 국가가 만들어지고 돈도 생기고 부동산도 생겼습니다. <clears throat> 이 채권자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 것인가? 채무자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고 이 상황이 왜 만들어졌는가? 채권자와 채무자의 거래관계, 그들이 어떻게 해서 이 상황을 만들어냈는가? 낙찰자, 싸게 사가지고 돈을 벌고 싶어하는 뭐 그런 사람들이 많겠죠. 낙찰자의 심리, 그리고 안에 있는 점유자, 피해자일 수도 있고 뭐 어떤 혜택을 얻어갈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사람과 사람들이 만들어내서 발생시킨 이 사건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가? 채권자의 입장에서 볼 것인가? 채무자의 입장에서 볼 것인가? 낙찰자 입장에서 볼 것인가? 그들 모두에게 공정하게 적용될 수 있는 경매 절차가 필요하다는 거죠. 모두가 국민이니까 누구 하나에 기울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 경매 절차를 잘 살펴보면 누구 하나 불만을 제기하기 어려운 아주 애매한 아주 애매한 그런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coughs> 그리고 단, 단순한 간단한 절차대로 경매가 진행된다면, 진행된다면 어떤 사람에게는 유리할 수 있으나 어떤 사람에게는 또 불리할 수 있습니다. 모두의 불만을 없애게끔 절차를 만들다 보니까 아주 복잡한 여러 가지 과정을 다 거칠 수밖에 없었음을 이해해야 한다는 거죠. 자, 이런 관점에서 바라보는 겁니다. 왜 이 절차가 필요한지, 왜 이 절차가 필요한지, 왜 이 절차가 필요한지, 그래서 이렇게 매각을 하는 건지를 이 사람을 중심에 두고 <coughs> 사람을 중심에 두고 모든 것을 바라보면 이야기가 쉽고 응용이 가능하다. 자, 이것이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경매 절차라는 것은 경매, 공매가 신청 접수가 되겠죠. 접수. 사실 제대로 이용하기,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신청 접수된 이 접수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겠습니까? 제가 첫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던 뭔가 가면 뭔가 와야 되는데 이 약속이 깨져서 그래서 이 약속을 어긴 사람의 물건을 팔아서 갚는다. 자, 이렇게 제가 강조한 거 생각나시겠죠? 자, 이 약속 거래 관계가 어디서 이루어졌습니까? 여기죠.
여기서 이루어졌던 것까지 내다볼 수 있어야 이 모든 것이 이해가 간다. 연결이 되고 된다는 거죠. 즉, 이 경매 절차가 진행하는 것은 단순히 법원에서 신청서를 접수받아서 이 부동산을 조사하고 경매에 이르기까지 어떤 이 형식적인 절차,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니라 여기까지 오게 된 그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래, 어떤 문제가 있어서 왔고 이것이 해결되지 않아서 왔고, 그래서 법원에서 그들의 모두에게 불만이 없는 절차에 따라서 여기 와서 강제로 매각을 한다. 자, 이런 관점에서 바라봐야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 절차와 신청 접수 절차, 매각, 매각 길, 자, 이 안에, 이 안에 뭐가 있냐는 거죠. 사람과 사람의 거래가 있었다. 채권자, 채무자가 되겠죠. 이들의 거래가 있었고 이들의 거래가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음이, 그 않았음이 여기까지 오게 만들었고, 이들의, 이들은 지금 어떤 관계입니까? 굉장히 불만이 많겠죠. 서로 간에 불만이 많습니다. 강제경매 같은 경우는 소송 한번 거쳐서 왔을 것이고, 임의경매는 바로 왔겠지만, 어쨌든 이런 사람과 사람의 분쟁의 해결 과정에 이 절차가 있습니다. 이 절차가 싸우고 있는 두 사람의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만든 절차, 누구에게도 불만이 생기지 않게끔 적절한 조치를 취해가면서 매각을 합니다. 경매가 무엇입니까? 경매가 강제로, 강제로, 여기서 중요한 강제입니다. <clears throat> 강제로 채무자의 재산을 팔아버리는, <clears throat> 까딱 잘못했다가는, 조금 절차를 잘못 만들었다가는 이 매각, 어, 매각, 강제로 매각하는 여기서 난리가 나겠죠. 여러분들이, 제가 이런 설명을 할 때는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채무자이며 여러분들의 재산을 강제로 법원이 팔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절차상 하자는 채무자에게는 굉장한 불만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공매 경매 절차, 자, 오늘은 경매죠. 경, 경매 매각 절차 진행 과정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낙찰자 입장에서도 내가 다투고 싸우고 이겨내야 될 협상 테이블 반대편에 있는 사람은 뭐 채무자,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다면 채무자겠죠. 채무자도 있고 점유자도 있고, 이들 간의 다툼 안에 이 매각길 날 나오게 될 낙찰자. 낙찰자는 이들 싸움에 뛰어드는 사람입니다. 소유권을 가져오기 위해서. 따라서 이 부분도 이해가 필요하다는 거죠.